오늘 본문은 우리 지혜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앞쪽에 제가 선교지 가기 전에 저 지난주에 어, 일 장 이 절에서 사 절에 나오는 그 시험에 대해서 나눴죠. 그 시험, 시련을 이기려면은 지혜가 필요하다는 것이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어, 시험을 이기는 어, 지혜가 어, 부족하다고 느껴지는 자는 누구든지 하나님께 구하면 하나님이 뭘 주신다고요? 지혜를 주신다고 구하라고 말씀하신 내용이죠. 이 야고보가 본문에서 말하는 지혜는 일반적인 그런 지혜는 아닙니다. 즉 인간의 사색이나 혹은 학습이나 또 경험으로 취득되는 그런 지혜가 아닌 하나님의 말씀, 그분의 계시에 따라 주어지는 지혜 혹은 영적 지혜를 할 수 있겠죠. 그 지혜를 의미한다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어, 야고보서는 우리 뒤에 가보시면은 삼 장에 가보면은 야고보가 이 지혜에 대해서 언급을 해요. 앞으로 우리가 보겠습니다만 삼 장 십삼 절 이하에 나오는 내용이죠. 거기에 보면은 두 가지 크게 지혜를 소개하고 있죠. 첫째는 마귀로부터 오는 지혜라 그랬습니다. 성경에 마귀로부터 오는 지혜, 이걸 세상 지혜라 그랬죠. 그 지혜에는 뭐가 담겨 있냐면은 시기와 다툼이 있는 세상의 악한 지혜, 시기와 다툼이 특징인 세상의 악한 지혜에 대해서 소개하고 있죠. 야고보는 이 지혜를 땅 위의 것이라고 말하면서 정욕적이다, 귀신의 것이다, 이로부터 시기와 다툼이 일어나서 요란함과 모든 악한 일이 발생한다고 야고보 삼 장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죠. 그 한 지혜가 바로 마귀로부터 오는 이 세상의 지혜다. 또 한 가지 지혜를 소개하는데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지혜, 천상의 지혜라 그럽니다. 삼 장에 보시면은 이 지혜는요, 성경 구절을 보면은 뭐가 어떤 단어? 성결, 화평, 관용, 양순, 긍휼, 선한 열매가 담겨 있다. 이 지혜에는. 그리고는 편견과 거짓이 없다. 이렇게 야고보가 소개를 하고 있죠. 바로 우리 성도에게는 위로부터 난 이 지혜, 천상의 지혜가 필요한 것이죠. 그 지혜를 가지면은 말씀 그대로 성결, 화평, 그리고 관용, 양순, 긍휼, 그리고 선한 열매를 나타내게 돼 있죠. 우리가 가진 지혜를 통해서 이런 것들이 드러나야 돼요. 성결이 드러나고 화평이 드러나고 관용이 드러나고 긍휼이 드러나고 양순이 드러나고. 양순이 뭡니까? 우리 헬라 원어에 보면은 순종을 잘하는 이런 뜻이었어요. 순종을 잘하는. 사전적인 의미는 어질고 순하다는 그런 의미가 있죠. 이 양순, 긍휼, 선한 열매. 우리의 지혜를 통해서 이런 것들이 드러나는지, 앞에 마귀로부터 오는 세상 지혜는 시기와 다툼이 특징이고 정욕적이다. 그리고는 야고보는 귀신의 것이라고 대놓고 말을 하고 있는 것을 보죠. 그런 지혜를 우리가 소유해서는 안 되겠죠. 우리 오 절을 보시면 본문의 지혜는 하나님이 이제 주시는 것이다. 잠언 이 장 육 절에도 대저 여호와는 지혜를 주시며 그래요. 하나님이 지혜를 주세요. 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지혜가 부족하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아주 유명한 성경 구절이죠. 오 절 한번 읽어보실까요? 오 절입니다. 시작. 너희 중에 지혜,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그렇죠. 어, 야고보가 말하는 하나님의 두, 두 가지 성품을 소개하는데 오늘 오 절에서 하나님은 후히 주시는 분이다. 그걸 언급해요. 그렇죠? 하나님의 두 가지 속성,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하나님의 두 가지 속성. 첫째는 어떻다고요? 후히 주시는 분이다. 이 후히라는 것은 뭐 우리 국문 성경 그대로 번역할 수 있습니다. 후히, 풍성하게, 관대하게, 또 성실하게, 다른 이면에는 기꺼이 지체하지 않고라는 그런 의미도 담겨져 있어요. 후히 주고 싶어도 능력이 되지 않으면 후히 줄 수 없잖아요. 저희 어머님이 한 번씩 이야기를 해요. 우리가 학교 다닐 때에 아버님 주머니에 돈이 없으니까 학교 갈 때에 차비 줄 돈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머니가 하신 이야기가 지금도 한 번씩 그때 너무너무 속상했어요. 돈이 없어서. 제가 많이 걸어 다녔거든요. 우리 고향 집에서 대창 중학교까지, 면소재지까지는 육 킬로미터가 좀 넘습니다. 육 킬로미터를 옛날에는, 그것도 비포장입니다. 자전거 살 돈이 없었어요. 중고 자전거도 살 돈이 없었어요. 그 시절에. 그러니까 옛날 공부시켰던 시절, 우리 어머니는 지금도 우리 도시락을 사줄 때 늘 넣는 게 겨울에 콩잎이죠. 담아놨다가 그거 학교 가면 도시락 뒤집어지면 옷에 딱 당깁니까? 콧물이 쏟아져 가지고 밥에, 밥은 뭐 살밥입니까? 보리 칠십 퍼센트, 살 삼십 퍼센트도 안 돼요. 시커먼 밥에 한번 묻어가지고 그거 부끄러운 게 어디 있습니까? 뭐 배고픈데 먹어야지. 예. 그런 시절 생각하면서 후히 주고 싶지만은, 아들에게 후히 주고 싶지만은, 넉넉히 주고 싶지만은 줄 돈이 없는 거예요. 사람은요, 주고 싶어도 능력이 안 되면 못 줘요.
하나님은 그러나 능력도 되시고, 그러니까 후히 주실 수 있는 하나님이다, 이 말입니다. 그렇죠? 예, 제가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째째하다는 단어가 떠오른 거예요. 째째하다. 형용사 사전을 검색해 봤어요. 너무 적거나 하찮아서 시시하고 신통치 않다. 또 둘째 줄에 사람이 잘고 인색하다. 왜 검색했을까요? 제가 이 째째한 삶을 들어 사는 거예요. 째째한. 예, 그런 말 쓰더라 하셔서. 연세 드시면 다 이해되시죠, 그죠? 그 사람 참 얼마나 째째한지 아나, 그러고 사람이 째째해가지고 말이에요. 제 자신의 제 삶을 돌아볼 때에 누군가에게 내 삶이 째째해 보일 수도 있겠다. 그렇죠? 째째. 어. 나는 내가 느끼기에도 째째할 때가 있던 거대. 왜 그랬을까요? 능력의 한계니까. 능력의 한계니까. 자, 그만 이야기 하셔도 됩니다. 다 됩니다. 저에게 시간을 좀 주세요. <laughs> 무슨 이야기 했습니까? 아, 누가 저도 째째하냐고. 예, 그건 나중에 마치고 한번 이야기해 보시죠. <laughs> 토론 한번 해보시죠. 어, 마음은 원래 안 그런데 저도 아, 많이 퍼준다는 말이 있죠. 그죠? 어, 인색함 없이 이렇게 좀 드리고 나누고 싶은데 내 능력의 한계가 딱 부딪히니까요. 뭐 드릴 게 있어야 되지. 줄 게 없고. 이럴 때는 아, 참 내 자신이 어떤 데는 비참하다까지는 아닌데 참, 아, 나 못났구나 하는 그럴 때도 있어요. 그러나 우리 기도를 들으시고 주시는 하나님은 뭐합니까? 어떻다고요? 후히 주시는 분이다. 그렇죠? 여러분, 우리 넉넉하면 나누면 좋겠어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 우리 자꾸 우리 목회자들 향하여서 뭐 가난해야 된다, 뭐 어렵게 살아야 된다, 여건이 그러면 몰라도 그렇지 않으면은 목사도 세상 사람 만나서 밥 사줄 수 있어야 되죠. 늘 목사는 막 얻어먹는 사람입니까? 늘 돈 받고 뭐 날려주는 거 받고 주머니 챙기고 그렇습니까? 저는 그건 아닌 것 같아요. 교역자도 좀 베풀 수 있고 나눌 수 있고, 그죠? 흘러보낼 수 있고 밥 살 수 있고, 일반 회사 사장을 만나도 그분이 돈이 더 많겠지만, 그죠? 그런 교제가 있다면은 흘러보낼 수 있는 사람이 돼야 되지. 늘, 늘 얻어먹는 사람, 그죠? 목사는 얻어먹어야 돼. 늘 받아야 돼. 늘 선물 받아야 돼. 그것도 저는 그게 좋은 건 아닌 것 같아요. 너, 더 넉넉한 사람이 나누는 거예요. 그죠? 그러나 능력이 한계는 있겠죠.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능력이 한계가 있다 없다? 없습니다.
이분에게, 후히 주시는 분에게 구하라는 거죠. 또 뭐 하십니까? 두 번째 하나님 성품은 꾸짖지 아니하시는 분이다. 꾸짖지 아니하신다. 그죠? 어, 비난하고 욕하거나 꾸짖는 분이 아니다. 이 하나님의 성품에 근거해서 우리는 뭐 해야 됩니까? 기도를 해야 됩니다. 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두 아들에게, 두 며느리에게, 두 손자에게 물려줄 유산은 없지만은 하나님 앞에 기도로, 하나님 아시죠? 옷이 기도가 더 많이 나오더라고요. 하나님, 선교지 있으면은 후원자가 안 끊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마음. 아버지로서는 공급의 한계가 있지만은 한계가 없으신 하나님께서 다양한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 후히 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공급해 주셨으면 좋겠다. 이 기도가 절로 나오거든 지금요. 사람은 간절하고 예절해야 기도 나와요. 내가 뭐 넉넉하고 가진 것 있어서 뭐 부러울 것 없다든지 카드가 꽂으면 나오고 통장을 열면은 막 나오고 농협에 막 찾아서시고 이런 분은 아무래도 뭡니까? 하나님 앞에 이 구함에 대한 예절함과 간절함이 약해요. 틀림없어요. 안 그래도 내가 이미 준비 다 해 있으니까 그 기도가 예절하지 않단 말이죠. 간절하지 않아요. 저는 우리 후손들을 향하여 그 기도가 좀 예절합니다. 하나님 아시죠? 나 이렇습니다. 이들이 아버지를 쳐다봐도 엄마를 쳐다봐도 줄 게 없습니다. 하나님 아시죠? 이런 마음이 있거든요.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 정말 빈 마음으로 기도하셔야 돼요. 내가 기본적으로 가진 게 있으니까 하나님 안 주시면 이것 가지고 살지 뭐요. 이거 하고요. 다른 거예요. 하나님 없으면 안 되는 사람. 그 사람의 기도는 다릅니다. 우리 목사님과 대화를 하는 중에 목사님의 목회는 앞으로 목사님, 목사님 하신 이야기가 저는 금요기도회가 굉장히 중요시하고 여기 방점이 있다 하시더라고. 그래, 금요기도회. 그렇죠? 굉장히 소중히 여기신다. 맞습니다. 목사님 그렇게 가시면 되고. 저는 새벽 기도에 굉장히 신경을 썼던 사람입니다. 내 자신부터 해서 새벽 기도. 우리 박웅 장로님 오늘도 이야기하시더라고요. 저보고 건강하다고 이야기하신 거죠. 뭐 쓰러져가 넘어져 빠져본 일이 없으니까 거의 그 이야기, 이런 은혜를 주신 거죠. 그죠? 은혜를 주셔서 내 앞으로 모르지만은 건강에 은혜 받은 건 틀림없다 그랬어요. 내가 못 일어나서 못 나온 데는 없으니까 거의 뭐 이런 정도니까, 그죠? 그러니까 새벽에 굉장히 제가 방점을 뒀어요. 그래서 우리 새벽 기도 교인들이 코로나 이전에 굉장히 많았거든요. 어떤 데는 육칠십 명 선 이렇게 막 새벽에 기도하셨어요. 이웃교회 교인들이 좀 보태시면요. 저도 새벽에 간, 그리고 중직자들께서 새벽 기도 빠지는 걸 제가 엄청 싫어했습니다. 근데 근자 이 년간은요 풀렸습니다. 기계 로또가 풀리듯이 다 풀려버렸습니다. 제가 건드리지도 않고 나오시면 나오는갑다, 안 나오시면 나오는갑다. 제가 만약에 교육자로서 있으면 좀 더 제 주도적이었으면 좀 저는 약간 막 당기는 스타일이거든. 예. 우리 은퇴하실 장로님도 오늘 선임 장로님이 목사님 새벽 일나도 저는 뭐 어지저로 안 나옵니다 하시더라고요. <laughs> 전에 있을 수 없는 이야기를 장로님이 안 나옵니다 하시더라고요. 격일로 나오시고 막 이러시는 거예요, 그죠? 예. 그러니까 우리 예, 우리 그러나 여러분 새벽이 아니더라도 낮에고 저녁이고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거 맞습니다, 그죠? 하나님 의지해야 됩니다. 하나님 의지하셔야 돼요. 뭐 기도 시간이 새벽이 다가 아니거든요. 뭐 저녁에 하신 분도 계시잖아요. 낮에 하신 분도 있고, 어떻든 우리 하나님 의지하셔야 돼요. 그분에게 뭐 합니까? 구하셔야 돼요. 구해야 됩니다. 뭐 은퇴가 아니라 뭐 하더라도 그분과 관계는 무너지면 안 되잖아요, 그죠? 그 가운데 한 가지가 뭘까요? 교제. 기도로 교제하는 거죠. 우리는 자꾸 달라는 것만 생각하실 것 같아요. 뭐 구할 것만 생각 아니에요. 부모와 자식과 관계도 늘 이 자식이 자기 필요에 의해서 아버지 어머니 저 나이가 자꾸 한다면은 부모가 마음 불편하죠. 사전에 교제도 하고 엄마 아버지 이렇고 저렇고 전후 사후 뭐 이 교제가 있잖아요, 그죠? 그리고 하나님과의 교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죠? 우리 어, 목사님이 오늘 뭐 저기 일부 예배 참석 설교를 들으니 그러냐 하시더라고요. 목요일 금요일이라는 자기 설교를 위해서 하나님 앞에 정말 집중적으로 기도하는 시간이라고. 맞습니다, 그죠? 하나님 어떻게 하면 됩니까? 이 본문은 어떻게 풀어야 됩니까? 맞죠, 그죠? 연구도 하고 또 하나님을 매달리면서 의지하면서 그분의 뭘 받는 겁니까? 도움을 받는 거죠, 그죠? 여러분, 기도의 생활을 쉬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구할 때 하나님의 성품 후히 주시는 분, 꾸짖지 아니하시는 그분께 마음껏 구하여서 응답의 복을 누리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야고보서 사 장 이 절이 유명한 구절이죠. 너희들이 받지 못하면 얻지 못하면 구하지 않기 때문이다. 구해도 왜 못 받느냐? 정욕에 서려고 잘못 구해서 그렇대요. 그렇죠? 그런 것만 조심하면 되겠죠. 어, 우리 마지막 좀 말씀 나눌까? 육 절에서 팔 절에 보시면 믿음으로 의심하지 않고 구하면 주신다 그랬죠. 육 절 한번 읽어보실까요? 시작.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 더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여러분, 기도하는 사람이 정말 조심해야 될 게 의심입니다. 이 사람이 의심병이 무섭잖아요. 사람에 대해서도 신뢰가 무너지면요, 의심하기 시작합니다. 참 무서운 거예요, 이것도. 예. 여기 믿음으로 구한다는 것은 의심 없이 구한다는 거예요. 이 의심한다는 단어는 판단한다, 뭐 의심한다는 뜻도 있고 흔들린다, 주저한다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의심하는 사람이란 결정을 못하고 주저주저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지만은 주실지 안 주실지 믿음이 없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오늘 뭐에 비유했습니까? 뒤에 보면 바다 물결 같으니 요동하는 바다 물결에 비유를 하는 것을 봅니다. 바다 바람 불면 물결이 이는데 뭐 안 일고 싶다고 입니까? 의심하는 사람 마음이 꼭 이와 같다는 거죠. 우리 칠 절 한번 읽어보실까요? 시작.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이런, 예, 이런 사람 육 절에 의심하는 자를 가리킵니다. 팔 절 시작. 두 마음을 품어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로다. 야고보는 의심하는 자의 성격을 다시 한번 묘사하면서 두 마음을 품어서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다. 이 두 마음이 뭡니까? 문자적으로 두 개의 영혼을 가진 상태를 말합니다. 두 개의 영혼. 그 믿음이 없이 의심하며 구하는 사람은 두 영혼 사이에서 결단을 내리지 못하는데 뒤에 또 이런 표현을 썼어요. 정함이 없다. 문자적으로 세워져 있지 않다. 일정하지 않는 거죠. 변하기 쉬운 걸 말하죠. 어, 여기서는 어디로 가야 할지 방향을 잃고 제대로 판단을 내리지 못하여서 방향, 방황하는 그런 삶을 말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말씀을 어, 정리합니다. 여러분, 시험을 앞에 일 장 이 절에서 사 절에 나오는 시험, 시련을 이기는 이 지혜가 부족하다고 느낀다면 뭐 해야 된다고요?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않으시는 하나님께 뭐 해야 된다? 구해야 된다. 그렇죠? 그리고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지혜, 천상의 지혜를 가지면 좋겠죠. 야고보서 뒤에 삼 장에서 소개하는 대로요. 지혜가 부족할 때 하나님께 구하면 주시는데 믿음으로 의심하지 말고 뭐하자? 구하자. 구하면 하나님께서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고 응답해 주신다. 여러분, 우리 일과가 기도로 시작해서 기도로 마치면 좋겠죠. 그러나 시작과 끝보다 중요한 것도 과정이겠죠. 그래서 우리 기도의 삶이라는 것은 한평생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인간보다 연약한 존재가 됐습니까? 시험에 들기도 쉽고 유혹받기도 쉽고 넘어지기도 쉽고 나는 대단히 강한 사람 같지만은 아니에요. 연약한 인간이에요. 이런 인간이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분의 도움으로 하루하루 지혜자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